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오늘 수고 많이 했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아, 노래가 점점 나아지고 있다. 아니 근데 두 분이 이렇게 호흡을 맞춰보니까 어때요?
네.
잘 맞아요? 어때요?
솔직히 걱정했던 부분은 그런 부분이에요. 약간 흥이 너무 과해서 과유불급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걱정을 좀 했어요.
<laughs> 예.
근데 오늘 무대는 그냥 감히 또 다다익선의 무대가 아니었나라고 감히 생각을 합니다.
수찬 씨가 사실은 또 그리고 모창 능력자예요.
네, 제가 앞서서 인트로에도 남진 선생님 성대모사였어요.
그래.
그렇죠. 오늘 또 세계적인 보이스트롯 또 함께 연자 씨, 은희 씨, 또 진성 아우하고 또 우리 현빈이까지 함께 그 시기가 되는데,
또 하나 또 다른 분 또 한번, 다른 분 또 한번 뭐 나왔으니까.
그리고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뭐 태진아 선생님 같은 경우도 눈 감고 고개만 까딱거리시면 되거든요.
그래.
당신은 나의 동반자,
당신은 나의 동반자, 영원한 나의 동반자.
당신은 나의 동반자, 영원한 나의 동반자.
눈 감는 게 포인트.
이게 포인트예요.
아, 예. 아, 우리가 박수 한번 예.
네. 감사합니다.
보내드립니다. 야.
잘해.